안녕하세요. 주말 편하게 잘 보냈습니까? 자, 이번 주 한 주도 재미나게 잘 보내시고 또 9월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건 갯장어고요. 자연산 대하, 암대하. 지금 노조에서 생선을 지금 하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음력 8월 28일 물때는 4물때입니다. 이번 조금이 싼 조금이라서 쉽게 말하면 싼 조금이 뭔 말이냐면 조금 물때에도 물이 천천히 흐르는 물때가 물이 있고, 지금 조금 물때 치고는 바닷물 흐름이 좀 세게 흐르는 거예요. 그걸 싼 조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작업을 해갖고 온 거고, 연안 소형어선 7척 560상자, 안강망어선 9척 1590상자, 그리고 유자망 어선 6척, 참조기 3310상자하고 잡어 700, 그리고 자망어선 9척, 홍어 500상자, 민어가 아니고 저기 병어 543상자, 그리고 잡어 160상자, 총 31척 7363상자입니다. 오늘 경매가 총 31척 7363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암대하고요. 씨알이 커요. 지금 이제 선별을 안 했어요. 이런 게서 안 되고. 그리고 지금 노조에서 이거 지금 상자에다 병어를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20미, 30미, 40미, 자랭이 병어. 바라조기가 이상 나왔네요. 바라조기도 갈치도 보이고요. 참 이번 주 택배는 오늘하고 내일까지만 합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하고 딱 3일입니다. 좀 참고하십시오. 자, 노조에서 지금 저렇게 상자를 해다 상자에 담아갖고 갖고 오면은 이렇게 크기별로 선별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들어가 볼까요? 자, 생선 경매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자래기 병어하고 밴댕이고요. 저렇게. 저거는 유자망이고요. 여기는 연안 소형배들입니다. 근데 그 배가 들어와 갖고 입방해 갖고 해놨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고요. 그 선별, 그러니까 안강망이냐 연안 소형이냐 차이 없고, 열기죠. 이건 자망어선이 그 거고요. 그러니까 이쪽은 소형에서 좀 몇 척 있고 자망하고 유자망들 경매라고 제가 생선을 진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하시면 돼요. 유자망 참조기입니다. 파조기고요. 이건 갈치예요. 나가볼까요? 자, 이렇게. 자, 홍어. 오늘 홍어가 500마리, 500상자 경매 준비하고 있는데, 아이고, 싱싱하지 않네요. 많이 숙성되는데, 어우, 냄새. 많이 숙성이 됐습니다. 이건 순놈이고. 자, 선물 받아 오늘 하루 재밌게 잘 보내십시오. 이따 뵐게요. 화이팅 하세요.